자, 1차 부등식 봅시다. 1차 부등식 다 아십니다. 이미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배웠죠? 이런 거 푸는 법 배웠죠? 안 써줘 왜? X 플러스 1이 3보다 크다. 이거 부등식 푸시오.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뭡니까?
X가 2보다 크다.
3.
X가 2보다 크다. 3 누구야? 3 나와.
내가
3 엎드려 뻗쳐. <laughs> X가 2보다 크다. 연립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겠지?
네.
오케이. 자, 이런 거 할 건데 그때 했던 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거 할 거예요. 조금 더 어려운 거. 어떤 거 할 거냐면 이런 거 할 겁니다. 예를 들어 ax가 a보다 크다. 이런 부등식이 있다고 할게.
아, 어, 아,
자, 그러면은 양쪽을 a로 나누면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근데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우리가 부등식에서 나눗셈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A가 음수일 수도 있어.
음수면
그치, 음수일 수도 있지. 음수면 이건 a가 양수일 때고 a가 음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또 조심해야 될 게 또 있나요?
0.
그쵸, 0이면 아, 허수까지 생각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복소수는 네, 허수 범위에서 대소관계를 표현을 못해서. 그래서 a가 0이면 요 식이 0이 0보다 크다가 돼서 얘는 이걸 만족하는 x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
거짓이지. 그럼 얘를 만족하는 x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죠. 우리 해가 없는 것을 아까 뭐라고 하기로 했죠?
불.
불능. 나이스. 얘는 불능. 혹은 해가 없다. 그래서 얘는 이 조그맣게 써있는 부등식의 답이 이렇게 세 개를 다 써야 돼. 괜찮아요?
음,
이런 거 하자는 거예요. 여기서 새로 배우는 거는. 자, 그래서 1차 부등식을 풀 건데 너네가 부등식의 기본 성질 양쪽에 똑같이 더하고 빼거나 곱하고 나눠도 된다. 그 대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되고 나눌 때는 0이 아닌 걸로 나눈다는 보장이 있어야지만 나눌 수 있다. 뭐 그런 것들 기억하시고, 아까 민정이가 잘 얘기했지만 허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허수에서는 대소관계가 없어요. 태영아, i가 클까 3i가 클까?
어, I요.
자, 허수에서는 대소관계가 없어요. 허수에서는 대소관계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괜찮으세요?
에,
오케이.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아서 반대로 말이지만
아무 생각 없이 순수하게 이제
그렇군요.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아, i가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럴 수 있어.
루트 마이너스 1.
잘했어. I가 있으면 그냥 부등식을 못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신 차려.
자, 이거는
아, 뼈 한 장 떨어져.
진짜?
있냐고.
이거는 뭐냐면 부등식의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만약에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가 C보다 커요. 이걸 우리가 당연하다고 느낄 수 있나요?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가 C보다 크다. 괜찮아요? 3단 논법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부등식에서 자주 써먹는 테크닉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부등식 두 개가 있으면 큰 놈끼리 더한 것과 작은 놈끼리 더한 거에서 큰 놈끼리 더한 게 더 크다. 얘는 항상 참이죠. 괜찮으세요? 자, 또 다른 거. 만약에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게 작은 거에서 큰 걸 뺀 거보다 크다. 만약에 헷갈리면 숫자를 넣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4, 1, 3, 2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걸 빼시면 4 빼기 2가 될 거고요. 작은 거 B에서 C를 빼면 얘는 1 빼기 3이 되겠지. 당연한가요? 괜찮나요? 잠깐 증명 좀 해줄까요? 아, 근데 증명을 너네가 싫어해서. 증명 잠깐 해도 될까? 아, 너네 졸릴 때는 원래 증명하면 안 되는데. 자, 증명해 봅시다. 자, 아까 우리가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면 큰 것끼리 더한 게 작은 것끼리 더한 것보다 크다고 했었지. 자, 그러면 여기 부등식의 양쪽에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D가 마이너스 C보다 크겠죠. 그러면은 큰 것끼리 더한 게 이렇게 두 개 더한 거가 되고요. 작은 것끼리 더한 거는 이렇게 더한 게 돼요. 미안, 아무도 이해 안 되는 거야. 다시 할까? 만약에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면 큰 것끼리 더한 게 요거 더 크겠죠. 큰 것끼리 더했으니까. 오케이. 자, 그럼 요거랑 같은 식이 얘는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하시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요. 그래서 얘랑 얘를 비교해 보시면 여기서 큰 거는 A고요. 여기서 큰 거는 마이너스 D예요. 이거 두 개 더한 게 여기 있는 좌변이에요. 큰 것끼리 더한 게 클 거예요. 작은 것끼리 더한 것보다. 나머지 더한 것보다. 이제 조금 괜찮구나. 괜찮아요? 오케이. 자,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너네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요것도 넘어갈게요. 너네가 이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양수일 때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A가 B보다 크고 둘 다 양수면 A를 제곱한 게 B제곱한 것보다 더 클 거야. 근데 양수라는 말이 없으면 쟤는 참일까 거짓일까? 안 되죠. 안 되는 예시가 혹시 생각할 수 있나요? 뭘까요? 안 되는 예시가 뭐가 있을까요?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3이요.
어우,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양수면은 상관없어요. 제곱해서 큰 게 더 클 거예요. 자, 이런 거 찾아봅시다. 맞는 거. 자, 옳은 거 골라보래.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가 C보다 크다. 태영아 맞니?
네.
나이스. 하영아, A가 B보다 크면 C-A가 C-B보다 크다.
네? 아니요.
오, 잘하네.
요.
은채야, A가 B보다 크고 D가 C보다 크면 A 빼기 C가 B 빼기 D보다 크다. 네, 뭐라고 못 들었어? 네, 뭐라고 못 들었어?
어, 아, 맞아. 어, 아니요.
어, 맞아. <laughs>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잘했습니다. 자, 다음 거 볼까요? 민진아, 둘 다 양수고 A가 크면 제곱한 게 A가 클 것이다. 오케이. 민정아, 둘 다 양수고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면 AC 곱한 게 BD 곱한 거보다 클 거다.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자, 다음 것도 볼까? 아까 민정이까지 했었죠. 오케이. 태영아, 항상 옳은 거 찾는 거야.
네.
A가 B보다 크면 AC가 BC보다 크다.
네.
참, 거짓.
야, 항상이에요.
항상.
야, 생각을 해, 생각을. 네.
맞다. 하영아, A가 B보다 크면 A제곱이 B제곱보다 크다.
네.
오케이. 은채야, A가 B보다 크면 C분의 A가 C분의 B보다 크다. X. 민진아, A가 B보다 크면 A 빼기 C가 B 빼기 C보다 크다.
아, 선생님, 저 왜 1번이 X인지 알 것 같아요.
저건 취소할래요. <laughs> X 할래요.
저도 X 할래요.
아, X로 바꾸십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민지는
아니요.
맞는 것 같다. 자, 다음 A가 B보다 크면 A제곱 곱하기 C가 B제곱 곱하기 C보다 크다.
X요.
X. 나이스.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잘했습니다. 오, 어떻게 딱 아셨네요.
하하.
혹시 몇 번 하실 때 쎄함을 느끼셨나요?
네?
아닌가요?
네?
아, 괜찮나요?
네.
아, 오케이. 넘어갈까요? 오케이. 자, 우리 이거 요즘 3학년 애들 하고 있는 거 실수의 대소관계. 누가 더 큰지 비교하기. 우리 대소관계의 비교는 초등학교 때 맨 처음 배우죠. 대소관계의 비교를 초등학교 때 어떻게 한다고 배웠죠?
네? 어떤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우리가 누가 큰지 작은지를 배웠어요. 어떻게 비교할지를 그 방법에 대해서 방법론적으로 배운다.
동분.
동분! 대박. 여기서? <laughs>
응.
우하.
그냥 크고 작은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빼보면.
빼보면 알 수 있죠. 그렇죠? 뺄셈으로 비교하는 거죠.
지니어스.
3이 커요? 2가 커요?
3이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빼서 0보다 크면 앞에 게 크다. 자, 그래서 얘도 a 빼기 b를 해보자. a에서 b를 빼면 마이너스 2루트 2 플러스 루트 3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8 플러스 루트 3이야. 그러면 얘는 0보다 작아요.
약간
그럼 누가 커요? B가 커요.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자, 다음 것도 볼까요?
졸랐는데 어제 하고 있다.
됐어요?
아, 네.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A는 루트 3 더하기 루트 5고요. B는 루트 2 더하기 루트 6이네. 오케이.
못 빼겠다.
빼볼까?
네?
에?
빼지 말까?
네.
근데 안 빼고 어떡해.
어머, 이게 뭐야.
머리가 아프지? 귀가 따뜻해.
맞아, 나 내일 부스 활동 못한다.
이거는 못 빼니까 다르게 비교해야겠다. 이번엔 뺄셈으로 비교 못하겠다. 비교 어떻게 하지? 우리 뺄셈 비교 말고 비교 방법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머지가 뭐죠?
비교 방법이 두 개 있었잖아. 하나는 뺄셈.
통분.
통분. 통분? <laughs>
너 왜 이렇게 통분을 좋아해?
아니, 비교하려면 통분해야 하잖아.
제곱? 오! 나이스. 제곱해서 비교할까요? A 제곱은 3 더하기 2 루트 15 플러스 5, 그리고 B 제곱은 2 플러스 6 플러스 2 루트 12가 돼서 얘는 8 플러스 2 루트 15고요. 얘는 8 플러스 2 루트 12예요. 그러면 누가 더 커요?
A야.
A가 크네요. 잘했습니다. 괜찮아요? 둘 다 통분하면 되죠? <laughs> 넘어갑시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게 이런 부등식의 풀이에요. 그러니까 x의 계수를 안 알려줘. X의 계수를 모르기 때문에 x의 계수가 양수일지 0일지 음수일지를 case by case로 쪼개서 다 써야지 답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거는 그냥 푸시면 돼요. 이런 거는 너네가 옛날에 하던 그놈이에요. 그냥 x가 나와요. X의 답이 나와. 이렇게.
우와.
근데 얘는 2x 플러스 6이 작다 2x라서 양쪽에 2x를 빼면 6이 0보다 작다가 돼서 얘는 이거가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이요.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x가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얘는 답을 뭐라고 써야 될까?
없어요. 불능.
미안. 불능 부정이 어려우면 그냥 해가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불능과 같은 말이 해가 없다예요.
한자 못할 수 있네.
부정은 무슨 말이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미안해.
왜?
갑자기 목이 아파.
목이 아프다고?
모기가 아파.
나 저 말할라 했는데.
목이 아파. 팔이 아파. 파리가 아파.
아직 렘수면 상태이신 것 같은데. 잠꼬대 하고 계신데 잠꼬대.
전기 파리채 갖고 와.
정말.
돼요. 자, 그러면은 얘는 전개하면 2x-2가 작다 2x보다.
아이고.
양쪽에 2x 빼면 <laughs> 아, 사줄까?
아, 괜찮아요. 아, 방금새.
아, 그래요?
배고프니?
아, 저 물 한 컵만 더 마셔도
그래요.
싸이? 아니 뭐야 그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아, 맘스터치 먹지 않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머리 아파. 근데 그 뒤로 계속 움직이니까 이게
아, 아, 머리 아파. 우와.
얘네 좀
왜요?
펜이.
아, 여기다 그냥 꽂아둔 거야. 그냥 꽂아둔 거야.
우와.
왜 저래?
펜이 튀어나왔어.
아, 힘들어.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다.
동년제가 사람 여럿 죽이는구나.
네.
아, 진짜 뮤지컬 다음으로 동년제 좀 아니지 않아?
나 진짜 이게 아니야. 이거 진짜 이게.
아.
안녕 얘들아. 가지 마.
정신이 안
가지 마. 가지 마. 내 옆에 있어.
아, 밖에 뭔 소리야 저.
아, 근데 나 오늘 소품으로 원래 내가 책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책을 준비를 못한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가 나보고 너 책 있니?
무겁겠지?
너 책 있다 했지. 그래서 쓴 게 이거야.
물이 너무 차갑다.
따뜻한 물 다시 따라줄까?
뭐가 차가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물이 너무 차가워.
은정아 죽었어?
중독씨.
이거 썼어.
아, 괜찮아? 아, 깜짝아.
뭐야 쟤 또. 아, 진짜 오늘따라 태영이를 이렇게 패고 싶지?
쟤 뭐야 저 쟤는? 쟤. 저 드라마 아니었어?
뭔 소리야?
아, 영화인가?
뭔 소리?
지렸다. 나 스파이더맨인가?
그거는
안효섭, 안효섭. 안효섭.
아, 맞아.
빨리 이거 해봐 이거.
뭘 봐, 태영아. 스컬?
아, 진짜 미쳤나봐.
야, 그 커피 좀 따라가 있으면 줘.
아, 나 저거 마시면 이틀 동안 잠 못 자.
뭐라고?
아, 너 커피 아예 못 마셔?
내 저 카페인 진짜 안 먹어.
우와, 주한쌤 같다.
나 방금 편의점 갔다가 몬스터 한 캔 사가지고 마신 거야.
나중에 급식을 몰래 타라요.
안 돼. 나 몬스터도 안 돼.
야, 얘도 안 되는데 몬스터 먹고 그냥 죽지.
진짜 빌빌거려. 진짜 살지도 죽지도 못한 상태로.
비비.
진짜 쟤 뭐지? 팔이 아파.
박카스는?
빌 게이츠.
박카스는?
미안.
박카스도 안 되겠지. 뭔 소리라는.
콜라는 먹지.
박카스. 어?
콜라는 먹지.
콜라는 맛있게 먹지.
콜라에는 카페인이 있어?
먹지.
없지.
녹차도 못 먹겠다.
없지 않아?
아, 전 좋아해요.
뭔 소리야, 녹차 카페인인데.
근데 좋아해요.
그래. 그거 너 녹차 안 좋아한다며. 말차 좋아한다며.
이게 말차가 좀 더 카페인 있어요.
녹차 맛 없다며.
그건 입을 그냥 그 전체로 간 거거든. 녹차는 그거 물 말도 안 돼, 내 인생.
진짜?
카페인 부족해서 그래.
진짜?
어.
난 처음 알았어. 난 그게 그건 줄 알았어.
그래서 말차가 좀 더 맛있어.
하, 그냥 입에 들어가면 다 거기서 거기지.
그냥 뭐 그냥 초록색이면 녹차나 말차겠거니 했어.
아니야, 달라.
맞아, 다 똑같아. 초록색이지 뭐.
나는 안 되는 게 없는
네?
똑같은
쌤도
세상.
초록색이지.
초록색이시네요.
아!
쌤 오늘 말차 같으세요.
아, 제 다음부터 안 입어야겠다.
아, 머리 아파.
말차 같으세요, 뭐야.
아,
자, 그러면 이거 2x 빼볼까? 2x 빼면 뭐예요? 여기 뭐 나와요?
사람이 미쳐가는 불능이에요.
얘 참이야 거짓이야?
맞아요.
거짓이에요.
맞죠?
네.
아, 맞네.
왜지?
아, 맞네.
왜?
맞잖아. 뭘 왜야?
뭐가? 왜?
저 맞잖아.
아니, 맞는데
참이잖아.
쌤 맞죠? 음이 너무 웃겨.
왜 웃는 거야? 왜 웃는 거야?
쌤이 맞죠? 하신 게 너무 웃겨.
저 왜가?
그럼 얘는 해가 어떻게 돼요?
네?
해가
부정.
마이너스.
부정.
불능.
오케이. 불능 아니에요?
네? 불능 아니에요?
너 불능이라 그랬냐?
부정이에요?
불능이라 그랬어.
불능 아니에요?
부정.
얘는 참이잖아.
참이에요?
세울 수 없이 많잖아.
아, 그러네요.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구나.
괜찮아.
아, 쳐다보는 거 진짜 좋아.
괜찮아? 괜찮아?
네.
넘어가? 네.
완전. 100%.
아, 참고로 이 절대부등식이라는 단어는 아직 모르셔도 됩니다. 나중에 공통수학 2에 나와요. 우리가 등식에서 항상 성립하는 식을 뭐라고 해요? 세 글자로.
항등식.
항등식. 부등식에서 항상 참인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거는 공통수학 2 배우시면은 조금 더 제대로 배우세요. 저때 증명을 좀 많이 합니다. 부등식 증명도 많이 하고요. 증명 방법에 대해서도 막 배워요. 그래서 그때 그쵸, 재밌죠.
재밌겠다요.
재밌겠다.
수학과에서 하는 게 그것만 하거든요. 하루 종일 그것만 합니다.
가, 하영아.
무슨 말이야 그게 진짜.
그치, 수학과 가야겠죠?
아.